안녕하세요. 주식 등대지기입니다. 십일월 오일 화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요, 어제 이제 금투세 관련해서 하루 아주 반짝 급등을 했다가 오늘 시장 분위기는 다시 이렇게 좀 가라앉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보합 마이너스 정도에서 끝났습니다. 큰 흐름으로는요, 미국 대선 관련해서 수출 관련주, 제조업 중심이죠. 어, 배터리라든가 반도체, 자동차 이런 것들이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그런 수출, 관세 이런 거를 좀 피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업종들, 예를 들어서 플랫폼 기업이라든가 그 다음에 엔터주라든가 이런 것들은요, 오늘은 또 그런 대로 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종목 중심으로, 대선이 이제 오늘 투표를 하게 되면 한 며칠 후에 이렇게 밝혀지겠죠. 결과가요. 아마 결과가 완전히 굳어지기 전까지는 시장이 상당히 불안한 상태로 이렇게 좀 등폭이 굉장히 클 걸로 생각을 합니다. 더구나 이제 대선 후에 상당히 소요 같은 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관련해서 리스크가 좀이라도 있어 보이는 그런 종목들은 오늘 시장에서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이제 종목을요, 카카오, 네이버, 요거는 좀 수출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죠. 하이브, 엔터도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크게 리스크가 없는 그런 종목이다 생각이 됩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여행 항공 관련해서는 최근에 호재들도 많이 뜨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종목들 중심으로 제가 몇 종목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종합지수는요, 거래소가 마이너스 영 점 사칠 퍼센트 약보합이었고요. 이천오백칠십육 포인트입니다. 코스닥도 그만큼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칠백오십일 포인트입니다. 어제 많이 오른 것 때문에 오늘은 좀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어제 하루 금투세 피해지 요 관련해서 급등을 보였다가 하루 반짝하고 다시 원위치가 됐다. 근본적으로 우리 시장의 수급이 좋아지지 않고서는 시장이 돌아서기에는 상당히 힘이 겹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거래 대금 보면은요, 이제 시장의 힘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어제 이제 굉장히 강한 장이었는데 오늘 거래 대금 보면요, 거래소 어, 거래 대금이 칠조 오천억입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좋지 않은 거죠. 한 십오조 정도 됐다고 했을 때, 강세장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십오조 정도 본다고 봤을 때 지금 칠조 오천억이라고 그러면 딱 절반이죠. 그러니까 거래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너지가 많이 부족한 시장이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육, 오조 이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어, 코스닥도 평소에 한 십조까지는, 어, 유지가 됐었는데요. 특히나 코스닥이 이렇게 거래대금이 대폭 이렇게 줄었습니다. 오조면 평소에 그 거래대금이 한 절반 정도거든요. 거래가 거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금투세에 관련해서 하루 정도 이렇게 급등을 해줬는데요. 다시 시장 분위기가 원래 위치로 이렇게 돌아왔다. 어, 돈이 좀 들어오고 수급이 좀 개선되기 전까지는 호재가 나더라도 시장이 그거를, 어, 이렇게 반영할 만큼, 어, 그런 조건이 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리 종합지수, 어, 일봉 한번 이렇게 보죠. 제가 자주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이렇게 밑단 이렇게 이으면 여기에 지지선, 어, 추세 하단이죠. 또 윗단을 이렇게 이으면 이게 저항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안에서 이렇게 원추형 안에서, 어, 이렇게 위아래로 변동폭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와서 그 이렇게 파동이 잦아들면서 이 한 점에 지금 모아졌습니다. 이런 경우는 위든 아래든 상당히 크게 변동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어, 제가 그 드린 말씀은 이번에는 이제 삼성전자가 육만 원 정도에서 하락이 좀 저지가 되고 또 미국 시장이나 해외 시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방향 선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그런 말씀 드렸는데요. 요 며칠 움직임으로 봐서는 그것도 이렇게 장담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제 그제 같은 경우는 이 추세선, 요 하단, 지지선 아래에서 이렇게 좀 흘러내린 그런 모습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확실한 표시는 아니지만, 어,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더구나 미국 대선이 어쩌면 상당히 혼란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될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더구나 결과가 바로 이렇게 정해지는 게 아니고 상당한 기간 동안 엎치락 뒤치락 할 가능성도 많다. 그러면서 소요 사태가 일어날 가능성도 많다. 지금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도 미국 시장이나 우리 시장이나 거기에 맞춰서 조금 이렇게 어, 변동성이 굉장히 클 가능성도 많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은 어쨌든 좀 이렇게 방어적으로 조심스럽게 시장을 봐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분봉 보면은 오늘 하루 이렇게 흐름을 보게 되면요. 아침부터 끝날 때까지 그런 대로 어, 강세는 띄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제 종가 대비했을 때는 아침에 낮게 출발했기 때문에요. 종합지수로는 약간 마이너스가 났죠. 어, 그래서 어, 대선 국면에서는 어, 이런 그 분위기가 계속 좀 이어지지 않겠나. 위든 아래든 그렇게 크게 변동폭 없이 어, 이렇게 좀 관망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유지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시장 수급을 보면요. 개인들이 거래소에서 삼천팔백억, 코스닥에서 칠백십억 매수 우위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시장은 이렇게 빠지면 개인들이 강하게 매수해서 들어오고요. 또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바로 이렇게 팔자 우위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굉장히 단타 마인드로 이렇게 시장을 매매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어, 외국인들이 한 천사백억 거래소에서 매도 우위, 어, 여기 천사백억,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 천억 매도 우위, 이천오백억 정도 매도 우위였고요. 기관이 거래소에서 이천억 매도, 코스닥에서는 사백삼십억 매수 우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개인들이 한 사천억 정도 양시장에서 매수 우위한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은 쌍끌이로 매도에 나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국내 증시 자금 동향입니다. 이제 어제 우리 금투세 이제 폐지한다 그 얘기가 나왔는데요. 제도를 그렇게 바꾸더라도 어, 실제로 시장이 되기 위해서는 고객 예탁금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돈들이 들어와야죠. 그래서 이 돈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는 거를 우리가 봐야 된다. 호재가 터졌다고 그래도 수급에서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사줄 사람이 없다고 그러면 시장은 올라가기 어렵다, 이렇게 봤을 때 가장 근본적인 지표, 중요한 지표는 고객 예탁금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오십일조 사천억인데요. 전일 대비해서는 한 일조 정도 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추이를 보면요. 한 삼 개월 동안 오십구조에서 한 오십조까지, 오늘은 오십일조니까 살짝 돌아서기는 했지만요. 흐름으로 봤을 때 개인들 자금은 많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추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단타로 이렇게 한 구조 정도 들어왔다가 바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들어왔더라도 한머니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 단타로 하고 바로 빠져나가고 있다. 어제 이제 금투세 그 폐지한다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거가요. 세금 쪽에서 그런 우려가 없기 때문에 연말에 큰 손들 돈들이 예전같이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고 시장에 그대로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많다. 이제 그런 기대감 때문에 어제 이렇게 많이 오른 거거든요. 근본적으로는 돈이 좀 들어와야죠. 제가 어제도 이제 회원님들한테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만은 가장 근본적인 거는 저는 지금 우리 시장이 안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미국 시장으로 돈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웬만한 사람들 돈 좀 규모가 있고 시장을 좀 아는 사람들은 지금 거의 다 미국 시장으로 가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 시장에 지금 들어가 있는 우리 주식 투자금이요, 소약개미들 자금이 백이십조가량 됩니다. 이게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한 종목에 십칠조, 테슬라가 한 십오조, 이게 한 유월 기준입니다. 어, 애플 같은 경우는 많이 빠져나왔다고 그러지만 아직도 한 오조 정도, 어, 우리 그 개인들 자금들이 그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백이십조인데요. 우리 지금 고객 예탁금 방금 제가 오십일조 사천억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돈보다 두 배 이상 많은 돈들이 지금, 어, 미국 시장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해외 시장에 나가 있는 이 자금 중에 일부가 이제 세금도 없고 하니까 좀 들어왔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국내에서 이렇게 추가로, 어, 내수 쪽에서 돈이 좀 들어오기는 그렇게 큰 금액은 기대하기 어렵다. 어, 큰 자금들은 아마 거의, 어, 미장에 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미국 시장 이제 조금 이따 제가 해외 시장 보여드릴 때 보여드리겠지만 주요 종목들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꼭지를 찍은, 어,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어, 아마 그거 보시면 좀 느낌이 좀 오실 텐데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시장으로 다시, 어, 해외 자금들이 좀 턴한다고 그러면 우리 시장 연말에 조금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다음에 신용융자금은 십칠조 구천억이니까 여전히 이렇게 높습니다. 대출은 많이 한다, 이런 얘기죠. 미수금 구천이백억, 일조 가까이 되니까 미수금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단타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식형 수익증권 펀드도 백십구조니까요. 절대 금액으로는 굉장히 많다. 고객 예탁금은 좀 빠져나갔지만 주식형 이쪽 펀드 쪽으로는 돈들이 좀 들어온, 어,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는 미국 대표 종목 몇 개의 그래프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좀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그런 공통점이 대표 종목들 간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애플이 그래프가 이렇습니다. 어, 눈에 띄는 점은요, 이렇게 앞에 고점하고 최근 이렇게 고점을 이렇게 이어보면 보시기 어떻습니까? 이번에, 에, 이렇게 주저앉은 게 앞에 이 고점에서 거기를 뚫지 못하고 이렇게 한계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 같아요. 그러니까 직전 고점을 뚫지를 못해, 못한 상태에서 하락세로 이렇게 도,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애플도 그렇고 테슬라도 이렇게 보면요, 그래프가 비슷해요. 이렇게 보면 최근에 이렇게 좀 꺾인 모습이긴 한데 공통점이 앞에 고점에서 부딪히고 두 번에 걸쳐서 앞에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렇게 좌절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프로 봤을 때 신고가가 나야, 어, 힘있게 이렇게 뻗어갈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앞에 직전 고점에서, 어, 이렇게 두 번이나 좌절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테슬라는 우리 서학개미들 자금이 한 십오조가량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이제 최근에 시장을 끌어온 주도주인데요. 엔비디아도 이렇게 보면 공통된 게 앞에 고점에 이렇게 딱 닿아서 여기서 이렇게 좀 꺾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죠? 테슬라나 애플이나 엔비디아 이 세 종목만 우리가 놓고 봤을 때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종목들이 앞에 고점에서 거기를 뚫지 못하고 신고가를 내지 못하고 좀 이렇게 좌절하는 그런 모습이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이제 그래프가 완전히 꺾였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이제 대선도 앞두고 있고 하지만은 그래프로 봤을 때도 어느 정도는 좀 어, 조정을 받을 그런 모습이 아닌가. 물론 지금도 좀 이렇게 좀 주춤하는 건 있지만 조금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한 어, 그런 그 국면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돼요. 그래서 애플, 어, 테슬라, 엔비디아 요 그래프는 제가 앞으로도 어, 추적하면서 종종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미국 어, 주요 종목들 시간외 에, 시세를 보면요. 지금 요 보이는 화면이 오늘 시간외 거래거든요. 시간에서 대단히 좋죠. 다들 한 어, 그렇게 크게 오른 건 아니지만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골고루 이렇게 올라섰습니다. 어, 오늘 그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약간 플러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큰 변동은 없지만 약간 플러스가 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오늘 이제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요. 당분간 한 며칠 동안은 미국 시장도 어, 대선 어떤 결과나 또는 소요 사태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런 어떤 상황 변화에 따라서 주가가 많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국면에서는 우리 시장에서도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이제 종목 말씀드릴 텐데요. 오늘 시장을 좀 이렇게 좀 간추려서 말씀을 드린다고 그러면요. 오늘은 미국 대선을 굉장히 의식한 그런 시장 같습니다. 어, 예를 들면요. 오늘 그러니까 우리가 수출 위주 제조업체들, 자동차, 반도체, 그 다음에 배터리 이런 쪽들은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 쪽들은 좀 주춤한 반면에요. 수출하고는 조금 어, 거리가 있는 카카오 네이버 같은 플랫폼 기업, 하이브 같은 엔터 기업, 그 다음에 또 대한항공 같은 항공주들, 이런 것들이 오늘 그런 대로 플러스가 났습니다. 아주 강한 건 아니지만 또 조선, 조선 쪽도 수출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죠. 미국 대선하고는 조금 거리를 둘 만한 그런 종목들이다. 그런 것들이 당분간 미국 대선 어, 이렇게 혼란한 틈에 이런 종목들이 그나마 좀 안정감 있게 갈 수 있는 종목 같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종목 위주로 어, 제가 좀 말씀을 드릴까 그럽니다. 네, 먼저 카카오 말씀드리면요. 제가 최근 들어서 아주 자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카카오는 수급면에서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최근 들어서 아주 강하게 매수 우위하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래프로 이렇게 보게 되면 최근 일 년 것만 이렇게 놓고 봤을 때도 삼 년 동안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최근 일 년 동안 이렇게 빠지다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살짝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좀 어느 정도 저지가 되고 우상향으로 이렇게 살짝 방향을 틀었는데, 요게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강하게 지금 매수 우위하면서 이렇게 방향을 좀 바꿨다. 좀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지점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악재가 그동안에 굉장히 많았죠. 어, 그 다음에 오너가 엊그제 보니까 다시 출소를 했던데요. 이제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악재 이제 주가에 좀 반영이 된 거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아마 그런 시각에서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강하게 매수하지 않나. 실적 면에서는 전년 대비했을 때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카카오나 네이버도 어, 최근에 대선 국면에서 이렇게 혼란이 많이 가중되고 있기 때문에 심리가 불안할 때 그나마 카카오는 수출하고는 조금 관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제조 쪽하고도 관련이 없다. 그래서 하나의 대안으로서 카카오가 새롭게 이렇게 부각될 수도 있겠다. 오늘 아마 사백 원 오른 게 아마 그런 시각들이 주가에 좀 반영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가격으로 봤을 때 저는 상당히 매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이제 대한항공도 어, 미국 대선 리스크를 조금 이렇게 벗어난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카카오하고 좀 비슷한 게 이렇게 보시면 외국인 기관들이 대량으로 이렇게 매수 우위하고 있습니다. 그러죠? 굉장히 많은 물량을 이렇게 사고 있는데요. 이제 그러면서 최근 그래프를 보면 굉장히 좀 특이한 그런 모습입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요 앞에 고점을 이렇게 훌쩍 뛰어넘어서 신고가가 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야무지게 최근에 가고 있죠. 그러니까 쌍끌이로 기관 외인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수하면서 신고가가 나고 있습니다. 혹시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요 국면에서는 팔아서는 안 되겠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듯이 신고가가 나면 그때부터 이제 수익이 크게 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대한항공은 그런 점에서 조금 가지고 갈 만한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항공 관련해서는 제가 어제 회원님들한테 그런 말씀 드렸는데요. 아시아나 지금 지분을 확보를 해서 자회사로 편입하고 나서 아주 순조롭게 합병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당분간은 일사 이 브랜드 체제로 운영 계획이다. 지금 이제 합병했을 경우에 비행기 그 항공기가요 이백사십 대라고 그럽니다. 거의 한 두 배로 늘어나, 늘어나게 되고 국제선 그 점유율도 한 삼십사 퍼센트. 요게 그 돈으로 따졌을 때 연간 한 삼천억 정도 수익이 늘어난다고 그럽니다. 요게 이제 그 중앙일보에 보도된 걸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삼천억이면 맞다고 그러면 굉장히 큰 금액이죠. 대한항공으로서는 아주 괄목상대한 그런 성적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그 기대감 때문에 최근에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강하게 매수에 이렇게 가담하면서 이렇게 주가를 올린 거 아닌가. 지금부터는 이제 신고가가 난 국면이기 때문에요. 여기서부터는 좀 시세를 낼 만한 그런 국면이다. 최근에 제조업체 이런 쪽이 좋지 않기 때문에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그 틈새로서 상당히 좀 주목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또 비슷한 성격의 주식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이브도 보면요, 여기는 이제 외국인들이 사기보다는 기관들이 최근에 이렇게 매수에 가담하고 있는데요. 오늘 한 이 점 육 퍼센트 올라줬습니다. 근데 최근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요, 하이브에 대해서 한화투자증권에서 리포트를 내놨는데 제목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고생 많았다, 이제 다 왔다, 이런 그 제목을 달았는데요. 하이브가 또 그 여러 가지 악재들이 많았었죠. 오너 관련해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비티에스가 다 군입대하면서 그런 영향 때문에 실적이 작년 대비했을 때, 여기 이제 실적입니다. 작년 대비했을 때 작년에 영업이익이 한 이천구백억, 금년에 한 이천백억, 그러니까 작년 대비했을 때 실적이 상당히 좋지 않았는데요. 아마 금년, 어, 이제 사 분기 정도에는 예, 비티에스 완전체 앨범이 컴백을 하면서 이런 것도 좀, 예, 실적에 좀 반영이 될 거라고 그럽니다. 예, 지금이 이제 고비가 거의 지났다. 그러니까 제목을 아마 고생 많았다, 이제 다 왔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비티에스뿐만 아니라 뭐 세븐틴, 또 뭐 엔하이픈, 뭐 이런 그 그룹들이, 르세라핌 이런 그룹들도 비티에스 못지않게 상당히 역할이 크다고 그럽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이제 어려움은 이제 다 지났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프 보면은 이런 모양입니다. 하이브도 제가 아까 카카오나 또 대한항공 보여드렸지만 비슷한 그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일 년 동안 하락세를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죠? 바닥은 확실하게 이렇게 확인시켜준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실적은 좋지 않았지만 이제는 비티에스 컴백하면서 다시 예전 호황기를 다시 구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화투자증권에서는 목표가를 이십칠만 원 제시해 놨어요. 지금 이십만 원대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많이 빠진 종목들이 방향을 이렇게 바닥에서 틀 때는 좀 주목해 봐야 된다.
지금 가격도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작년 대비 실적이 좀 적다고는 하지만 정상화만 된다고 그러면 이제는 악재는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이브도 좀 같이 이렇게 눈여겨보자. 미국 대선 리스크를 어느 정도 피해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이제 제가 자주 어, 말씀드리는 종목들, 어, 개별성 종목들인데요. 더존비즈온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천 원 빠졌는데요. 그건 한 십 일 동안 이렇게 계속 양봉이 났기 때문에 아주 예쁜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추세는 어, 변함없죠. 상당히 단단한 그런 모습이다. 특별한 악재는 없습니다. 아마 더존비즈온은 앞으로 어, 제가 보기에 이렇게 크고 작든 여러 가지 호재거리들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기업이다. 어, 여러 가지, 어, 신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그렇고, 어, 최근에는 이제 제사 인터넷 은행 관련해서도 뭐 백 퍼센트 가능성은 아니지만 그것도 이제 되기만 한다고 그러면 더존비즈온은 굉장히 큰, 어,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립니다. 예전 십삼만 원 대비했을 때 지금 오만 칠천 원은 어쨌든 절대적인 가격으로 봤을 때 상당히 저조하다. 실적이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좋은데 이번 삼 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지금 가격대는 좀 지켜볼 만한 그런 가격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덴티움도 제가 자주 최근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쨌든 한 두 배 이렇게 일 년 동안 빠지고 나서, 어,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이어보면 얼추 이렇게 쌍바닥 모양을 띠고 있죠. 엊그제 한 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빠진 거는 이 임플란트 하는 회사가 수소전지 쪽으로, 어, 사업을 확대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자기가 하지 않은, 어, 분야로 이렇게 진출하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우려 섞인 시선으로 투자자들이 봤던 것 같아요. 십 퍼센트 빠졌다가 오늘, 어, 사 점 육 퍼센트니까 꽤 반등을 했죠. 임플란트 쪽에서는 어쨌든, 어, 상당히 잘 나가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유상증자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어, 임플란트 쪽에만 머물지 않고 또 새로운 사업을 하는 것도 잘만 한다고 그러면 회사 그 성장세에 좀 이렇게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마 그런 그 요소들이 지금 주가에 이미 이렇게 좀 반영이 됐던 것 같아요. 이제 뉴스에는 이제 보도가 됐지만 내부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좀 얘기가 됐던 거 아닌가, 그러면서 이렇게, 에, 주가가 많이 빠졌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걸 고려했을 때 지금 가격은 그런 악재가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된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방금 덴티움하고 비슷하게 에스피지도 이렇게 일 년 동안 계속 빠지다가요. 최근 앞에 저점 부분까지 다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쌍바닥 모양이죠. 어, 에스피지는 어쨌든 로봇 관련주 중에 실적 면에서는 가장 좋은 기업입니다. 주가가 반토막이 났는데 지금 정도 가격은 좀 들어가도, 어, 제가 보기에는 괜찮아 보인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종목은 조그만 종목이기 때문에요. 많은 금액은 들어가면 안 되겠지만 로봇주를 굳이, 에, 포트에 넣는다 그러면 에스피지 정도가 좀 좋아 보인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제이엘케이도 뇌 관련, 어, 에이아이 업체 중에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종목입니다. 현재 실적은 별로 좋지 않지만요. 어, 환자들 데이터를 많이 확보하고서 이제 진단 쪽에서 기술력을 인정을 받는, 어, 뇌 관련 특화된 그런 기업인데요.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 쪽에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다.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유무상을 대폭했습니다. 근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유무상을 했는데요. 뭐 무상 이십 퍼센트까지 포함해서 어제 아마 그 주식들도 상장이 되는 것으로 아는데요. 그러면서 그 물량 세례 때문에 그 물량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거든요. 근데 어제까지 이제 아마 제가 보기에는 팔고 싶은 사람들은 좀 팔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오늘 한 이 점 삼 퍼센트 올라줬습니다. 어제도 살짝 반등했고요. 하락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마감한 거 아닌가. 그렇다고 그러면 조금 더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 지금 주식수가 많이 늘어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급등한다고 그러면 수익률은 원래 수량보다 한 두 배 정도 늘어났기 때문에 수익률도 같이 상당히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제이엘케이 기술력, 성장성을 믿고, 어, 좀 기다려보자. 다만 요 종목 하나에다만, 어, 전부 이렇게, 에, 주식 투자를 해나오셨다고 그러면 물량을 좀 줄여야 되겠죠. 굉장히 소형주고 위아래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어, 위험하다. 이런, 어, 소형주들은 작은 금액으로 굉장히 발빠르게 대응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기왕에 지금 가지신 종목이라고 그러면요, 지금은 팔 단계는 아니다. 조금 더 지켜보자. 어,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기술력이나 이런 쪽으로 봤을 때 회사가 얘기하는 이, 삼 년 후에는 매출액이 몇천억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좀 믿어도 되는 기업 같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가격에는 팔지 말고 이렇게 좀, 어, 버텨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요, 전체 시장 그 큰 흐름이 예, 수출 위주 제조업 쪽, 그러니까 배터리, 반도체, 자동차 이런 것들은 좋지 않았고요. 어, 미국 대선 리스크를 좀 피해갈 만한 수출이나 제조업 이런 쪽이 아닌, 예를 들어서 플랫폼, 카카오, 네이버, 대한항공, 항공, 하이브, 엔터 뭐 이런 것들, 어, 또 조선 이런 것들이 오늘은 약간 플러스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어, 미국 대선을 많이 의식한 그런 시장이다. 그래서 오늘 그런 종목 위주로 어, 외국인이나 또 기관들이 많이 또 사고 있어요. 그런 종목들을. 그래서 당분간은 어, 미국 시장이 조금 불안하다고 그러면 그런 쪽에서 조금 어, 매매를 해보시는 게 어떤가. 그래서 그런 종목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